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하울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하울하고 정리도 할 것 같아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스티커들을 준비했고 하나씩 하울해보도록 할게요. 고전부터 해보겠습니다. 많지는 않고 이건 덤으로 받은 세일러문 수봉입니다. 접을 수 있는 게 있네요. 스크랩하기 좋을 것 같아요. 배경지 같은 걸로 쓸 때. 그다음에 이것도 덤이에요. 메탈 스티커인데 크리스마스라서 나중에 쓸 일이 있겠죠? 많이 일단 보관을 해두면요. 하트나 별 같은 거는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별. 이 눈사람이 정말 귀여운데 보이시나요? 그다음에 이것도 덤. 정말 귀여워요. 근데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좀 귀엽습니다. 뭐 모자, 근데 왜 그림이랑 무슨 관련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스티커를 약속한 날에 붙여두었더니 그날이 너무너무 기다려졌어요. 오, 이게 귀엽다. 이걸 다꾸할 때 쓰면은 귀여울 것 같지 않아요? 완전 고전 그 자체네요. 이제 제가 산 건데요. 60 다이어리 스티커들을 몇 개 샀어요. 액폭 줄줄이 스티커 떼보고 꺼내보면 요 오리인가? 반짝이 때문에 오리 얼굴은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프레임도 하나씩 들어있고 오리예요, 오리. 요 곰돌이 친구도 있고 저는 이 핑크 얘가 마음에 들어서 이 친구 봐봐요. 귀엽죠? 이 핑크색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색깔별로 깔별로 이렇게 돼 있는 게 완전 작은 미니미니 진짜 손바닥만 한데요. 미니 스티커지만 아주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었어요. 요거는 To-do 이벤트 스티커 에디트 이렇게 뭐 약속하는 거 노랑이, 초록이, 화랑이, 빨강이 똑같은 애인데 색깔이 이렇게 다르게 다양하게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여러 가지 색깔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같은 캐릭터인데 제가 요즘에 고전 이런 다이어리 스티커가 저는 진짜 많이 없거든요. 고전 덕후치고 <laughs> 이런 20 다이어리 스티커가 진짜 없어서 이번에 한번 여러 개 한번 사봤습니다. 매물이 근데 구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저도 많이 사고 싶은데 너무 빨리 팔려서 못 사는 것도 있어요. 이렇게 미니미니 스티커 세 종류도 샀습니다. 제가 진짜 리키랑 체리펫 진짜 좋아하는데 이렇게 리키 스티커 있어서 둘 다 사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얘는 약간 더 핑크핑크한 꽃이나 이런 게 있고 요거는 프레임 같은데 요건 딸기. 바른손 캐릭터들인데 얘네 다 다른 손에 요런 토끼 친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토끼가 귀여워서 샀는데 또 이게 여러 가지 색깔로 돼 있어서 다른 친구들도 있어가지고 얘를 골라봤습니다. 동그랗게도 떼질 수 있고 네모나게도 떼지네요. 프레임으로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이런 손톱만한 사진이 없어서 그게 문제인데 스티커랑 겹쳐서 써도 되니까. 이거는 고전을 하는데 저는 고전이 아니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키링을 주셨고 이거는 조각 스티커들인 것 같은데 고양이, 고양이, 이건 고전 같아요. 고전 키티 에폭시 같아요. 아니에요. 아무튼 이렇게 4개나 있네요. 제가 4개나 샀나봐요. 아, 일단 제가 이 디지를 사고 싶어서 샀는데 이렇게 사용이 조금 되어 있는데 디지 제가 좋아하거든요. 디지 이렇게 집게도 있거든요. 사각 스티커 구매했고요. 이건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잘 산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아마 이게 이어져 있었던 것 같은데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파인애플 친구가 있고요. 이 친구 인어공주가 되셨어요. 프레임이 많아서 너무 좋아가지고 샀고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저는 이 민트 친구, 민트 푸카 친구가 마음에 들어서 샀는데 여기서는 또 배고파서 이렇게 홀쭉해진 너무 귀여웠어요. 고전은. 이 정도, 고전은 이 정도고요. 있었네요. 떠보기도 있습니다. 떠보기 미니 다이어리 스티커 이것도 사봤어요. 떠보기 저 좋아하는데 여기 떠보기 떠복씨가 이렇게 귀여워요. 떠보기 스티커도 많이 없잖아요. 다음은 제가 마켓 <clears throat> 요즘 스티커 나오십니다. 라연팬시 작가님 상품들인데 요 세 가지 친구들 데려왔고 일단 첫 번째 얘가 너무 귀여워서 이 토끼를 보고 아 이건 진짜 사야겠다 하고 데리고 왔거든요. 보들보들한 재질의 무광 스티커고 이 친구, 넘어진 친구, 그다음에 이런 춤추는 친구, 이렇게 되게 망충망충하게 생긴 스타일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이걸 보고 <clears throat> 남자친구가 이거 진짜 너다 이래가지고 제가 진짜 와 이건 진짜 나다. <laughs> 이것도 저거 이것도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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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거든요. 제가 이렇게 버블티, 이건 스타벅스긴 하지만 버블티를 만들면 힘들게 일하고 있고 그다음에 학원에서 애들을 업무 봐주고 애들 공부 가르치고 그다음에 맨날 등교 2시간 통학하고 맨날 과제하고 2시간 통학하고 또 집에 오고 이런 방전된 삶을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완전 제 다꾸에 맞을 것 같아서. 이거는 에폭시 스티커고요. 사실 먹는 거는 모르겠는데 이 에폭시의 이 풍선 같은 이 재질? 질감 표현? 뭔가 풍선껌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 이 토마토가 마음에 들었고요. 일단 에폭시 광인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를 샀습니다. 이건 조금 딱딱한 에폭시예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 다음에는 제키베어가 양이 조금 적으니까 제키베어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덤부터. 이번에 마켓 하실 때 저도 샀거든요. 덤으로는 이렇게 포장할 때 쓰시는 스티커, 그 다음에 제키 얼굴, 이거 너무 예뻐요. 그 다음에 명함 주셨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주셨는데 이거는 실 스티커네요. 미니 실 스티커예요. 이것도 되게 큰데 스티커예요, 스티커. 엄청 두꺼워요. 이 메론 소다잖아요. 요거를 덤으로 주셨고요. 제가 산 거는 이렇게 세 가지 샀는데 별로 안 샀죠? 일단 한번 써보고 다음에 또 사려고요. 엄청 두꺼워서 표구가 역시 좋을 것 같긴 해요. 다꾸에는 쓰기 힘들 것 같기는 해서 이렇게 홀 잘 자란 펄도 들어있고 귀여워요. 짜잔! 그리고 요거 첫 번째로 홀로그램이 살짝살짝 이렇게 은박 부분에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반짝반짝거려요. 그리고 이 노래하는 밀키 너무 귀엽고 이 헤드셋 밀키도 귀엽고 귀엽죠? 슈퍼스타 지망생이니까요. 저는 또 이 스티커를 샀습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전 사실 이거를 사려고 이번 마켓을 산 거나 다름이 없는데 이 고전 느낌 나게 만드신 밀키 사각 다이어리 스티커 미쳤지 않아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애들이 조금씩 달라요. 러브는 더 핑크핑크해졌고 이렇게 위시, 피스 이런 거는 두 개가 똑같지만 여기 보면은 sick 아픈 거는 여기 손수건 대고 있죠. 그리고 트래블 선글라스 끼고 있고 그다음에 여기 이 빨간 안경 밀키도 있고 헤드셋 밀키도 있고. 이거 두 개 살까 고민하다가 일단 혹시 몰라서 한 개만 샀는데 살짝 아쉽네. 두 개 살걸? 진짜 자주 써먹을 수 있잖아요. 다꾸에 그냥 빈 공간 채우기용이라든지 네모네모 관법 할 때도 잘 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를 구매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신상이 올라왔다고 해가지고 제가 신상팩으로 구매를 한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그냥 개인적으로 사고 싶었던 것도 샀는데 이건 덤으로 주신 거고 스티커 같아요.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2024 다 잘 되라, 얍! 그대 안에 평화와 사랑이 가득하세요. 이렇게 이 빨간 안경 너무 귀엽잖아요. 요즘에 이런 빨간 안경을 많이 미시더라고요. 역시 스티커도 약간 유행을 따라가는 거죠. 너무 귀엽잖아요. 덤을 주셨고, 그리고 일단 첫 번째로는 제가 이 갸루 언니를 너무너무 구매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건 원래 있었던 거거든요. 이렇게 엄청 반짝반짝거리죠. 저 이런 반짝반짝거리는 스티커 좋아하거든요. 이 갸루 언니 핑크, 이 갸루가 너무 예뻐요. 여기 쪼매니들도 귀엽고, 그다음에 이런 라벨 스티커처럼 만들어 놓은 이 부분도 진짜 좋아요. <laughs> 이거 갸루피스. 그리고 모난베어의 장점은 모두가 아시겠지만 이제 이 뒷돼지가 모조지 스티커라는 점인데요. 어떻게 이런 생각을 하셨을지. 너무 알차게 쓸 수 있잖아요. 이제 이거 잘라가지고 모조지로. 스티커마다 조금씩 다른 것 같아서 한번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그다음에 이번에 신상팩 저는 6개짜리를 구매했고요. 요번에 나온 신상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3개를 원했는데 사실 어차피 그럴 거면은 세트를 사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그냥 세트를 샀답니다. 일단 첫 번째, 모어 슬립 더 잘게요 스티커인데 5분만 더 보고 잘게. 이거 진짜 저의 새벽이거든요. 요즘에 할 게 너무 많아서 드라마도 있고 게임도 있고 너무 좋은데? 그다음에 이거 완전 저 아닙니까? 저 일상 그러니까 제 집에 있을 때 저 모습입니다. 폐인 상태거든요, 항상. 그다음에 우와, 이거 귀엽다. 보조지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뭔가 이제 컨셉도 맞춰주시네요. 아, 귀여워요. 말풍선 이거 진짜 잘 쓰겠다. 그다음에 제가 진짜 진짜 사고 싶었던 바로 요 너티 토마토, 장난꾸러기 토마토입니다. 토마토 광인이거든요. 또 광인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는데 토마토를 너무너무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또 안 살 수가 없었걸랑요? 이 토마토 쓰고 있는 베어 보이시죠? 진짜 귀엽다. 어머, 어머, 이게 귀엽다. Best potato, best tomato, potato래. 토마토, nothing. 그쵸. 이 친구들 너무 귀엽잖아요. 토마토 있고. 멋쟁이 토마토, 토마토 탕후루. 우와, 토마토 탕후루 먹고 싶다. 그리고 이렇게 카메라랑 토마토 모조지가 왔어요.
해피하네요, 진짜. 그 다음은 건들면 뽀갠다 스티커고요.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살짝 피가 이렇게 <laughs> 너무 무서워요. 여기에 칼이 너무 무섭고요, 이 친구. 이렇게 건들면은 혼내주겠다, 확실히 가만 안 두겠다, 이런 저의 이 세상에 대한 마음을 담아주고 있고요. 덤벼, 아니 덤비지 마. 이걸 참아 마라. 이거 제가 이제 일할 때 항상 이런 상태로 속으로 생각하거든요. 화장이 가끔 셀 뿐 사실 본캐는 화를 못 내요. 지금 왜 언제부터 이렇게 된지 모르겠는데 제가 중고등학교 때는 완전히 그냥 다혈질이어가지고 화를 되게 잘 냈거든요. 근데 이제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어른 되고 나서는 웬만해서 화가 안 나가지고 화를 어떻게 내야 되는지도 모르겠어. 제가 화를 내도 아무도 안 무서워해요. 정말 고민이랍니다. 그래서 정말 속으로는 진짜 뽀갠다, 이걸 진짜 참을까 말까, 진짜 너 이렇게 살고 있지만 <laughs> 정작 그렇게 무섭지가 않다는 거. 다꾸에서라도 이렇게 무서운 언니가 되기 위해서 잘 써볼 테고요. 그다음에 이건 이렇게 심플한 모조지가 들어있네요. 또 심플한 게 오히려 또 전 좋아서 이렇게 혼자 있는 시간이라는 스티커고, <laughs> 이게 너무 웃기다. 하잉. 이거 귀여워요. 이런 거 이제 남자친구랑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 다른 모습대로 귀엽다. 그쵸? 이렇게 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그래도 귀여워, 이런 표현으로 이제 그런 다꾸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혼자 있는 시간이 제일 좋아. 그다음에 평화로우니까 이렇게 나무, 사과, 구름, 모조지가 들어있고요. 건강을 지키자라는 아주 좋은 스티커인데 밴드도 있고, 어머, 많이 다치셨네요. 이게 이제 양쪽에서 주사를 이렇게 놔주려고 하고 계시고, 마음을 다치셨고, 또 Your Angel, 마음도 치료할 수 있다. 곰돌이 의사 선생님이. 어제 마라탕을 먹었거든요. 짠 것 좀 적당히 먹어라. 이런 거 쓰면 될 것 같고, 참는다. 난 참아낸다. 저는 어린이니까 울지 않는다. 아파도. 라는 거고, <laughs> 이 치카치카 하는 모조지가 나왔고요. 가디언 엔젤, 너의 수호천사 라는 스티커고, 너의 수호천사가 되어줄게 이런 느낌인 거죠. 이런 것도 써주고, 내가 널 지켜줄게 이런 거 있고요. 라벨 느낌으로 너무 잘 뽑아주셨어. 그다음에 중간중간에 이 소녀들도 너무 귀여워요. 엔젤. 오! 이렇게 천사 날개 모조지 스티커가 나왔습니다. 여기까지 이렇게 하울 했습니다. 끝. 이제 정리를 해야겠죠? 정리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고전 아닌 거부터 해볼게요.
여기 제 키가 있으니까 이쪽 기준으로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이쪽에다 해줄게요. 같이 넣어주고 있고 얘도 뒷대지 같이 넣어줄게요. 통일감을 주기 위해서. 근데 이게 엄청 두꺼워가지고 잘 안 되기는 하는데 짠! 됐죠? 이렇게 켜줄 건데 약간 이렇게 캐릭터 쪽에 있으면 좋을 것 같으니까 <clears throat> 이렇게 넣어줄게요. 캐릭터 있는 쪽에다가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귀엽게 넘어가죠. 겹쳐있을 때도 귀엽고. 근데 조만간 바인더를 새로 만들고 싶은 마음도 있기는 해요. 바꿀 거를 감안해서 그냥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막 정리를 해줄게요. 3시까지 출근이긴 한데 가는데 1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지금이 1시 반이라 한 2시쯤에는 나가야 돼서 이렇게 할걸. 이게 더 편한데. 근데 바보같이 살고 있었네요. 거꾸로 하는 게 훨씬 편한데. 여러분도 저처럼 이렇게 바보같이 하지 마시고 꼭 현명하게 하십시오. 근데 이 코팅지의 좋은 점은 정말 정리가 편하다는, 크기에 상관없이 정리하기가 편하다는 건데, 단점은 이게 바인더가 좀 더 두꺼워지는 그런 느낌이 있긴 한 것 같아요. 그래서 바인더의 개수가 늘어나야 될 것 같은. 산 이 바인더는 크기가 너무 커가지고 좀 안 쓰는 스티커를 좀 넣어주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렇게 자주 쓰는 거나 좀 아끼는 그런 종류들은 다시 새로 작은 A6 같이 작은 바인더에다가 다시 정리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데스크 매트를 사고 싶은데 좀 귀여운 걸로 사고 싶거든요. 근데 치이카를 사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약간 고민이 많이 돼서 아직 못 샀단 말이에요. 좀 귀여운 데스크 매트가 있으면은 추천을 해주세요, 여러분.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정리가 됐죠. 이거는 그냥 다 잘라버릴 건데 이 위에 택은 귀여우니까 보관하는 걸로 하고, 제가 영어를 아직 많이 부족한 실력이라고 생각하는데 초등학생, 중학생을 가르치고 있어가지고 고등부 때는 모의고사 기출 준비도 하고 조금 읽어놔야 되고 1학년 거는 안 읽어놔도 되는데 약간 2, 3학년 거는 안 읽어놓으니까 저도 바로바로 이렇게 딱딱딱딱 명확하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지문에 대해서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애기들 가르치니까 그냥 이렇게 스티커 정리를 하다가 출근을 해도 아직은 말도 잘 안 듣고. 근데 저는 원래 애들이랑 좀 연령대가 맞거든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사실 왜 그런지 알 수도 있어요. 알 것 같기도 해요. 이런 거 좋아하는 거 보면은 잘 맞을 것 같지 않아요, 애들이랑? 우리 반 친구들이 제 유튜브도 알고 있어가지고 선생님 영상 언제 올리시냐고 맨날 그렇게 수업할 때마다 물어봐가지고 선생님 바빠서 아직 못 올렸다 이렇게 말해주고 있었는데 이제 올리게 되었으니까 보겠죠? 이거는 따로 보관을 할 것이기 때문에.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 따로 보관을 하다 보니까 잘 안 쓰게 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점이 약간 고민이 되기는 해요. 그러니까 그냥 바인더에 있는 걸로만 자꾸 쓰게 되더라고요. 다 그런가 봐요. 그래도 이 부분은 좀 잘 꺼내보거든요, 제가. 일단 여기에 넣어둘게요. 여기에다가 넣어주도록 할게요. 여긴 그래도 좀 쓸 것 같은 거를 넣어주는 편이고, 그다음에 이 친구들도 넣어줄게요. 여기에다가 약간 고전틱하고 좋죠. 왜냐면 제가 또 이 다음 장에는 진짜 잡지 스크랩한 잡지들을 스크랩해놓은 그게 있기 때문에 일단 넣어주고, 여기 밀키 같은 밀키니까 밀키 뒤에 넣어줄게요. 고전 바인더인데 일부러 토꾸를 안 했어요. 이거는 제가 알파벳들을 잘 안 쓰니까 일단 뺀 다음에 이 다이어리 스티커들을 여기 넣어주고 이렇게 밀어서 이쪽에다가 껴주고 여기다가 넣어주는 게 더 일관성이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빼서 쓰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두 개만 해가지고 여러분 요즘 고민이 있으신가요? 저는 요즘 최대 고민이 취업 공부랑 그다음에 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런 건데, 새로운 이슈가 생겼는데 남자친구의 누나분의 결혼식을 제가 가게 됐거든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지금 굉장히 고민의 시간을 많이 <laughs> 겪고 있어요. 옷도 사고 하객룩으로 입을 옷도 사고요. 예쁘게 보이고 싶은 마음이라는 거. 그래서 이렇게 옷을 샀습니다. 하객룩을. 다 같이 뵙는 거는 처음이라서 너무나도 지금 긴장되는 그런 상태예요. 매일매일 긴장이 돼요. 그냥 조금 생각만 해도 긴장이 돼요. <laughs> 그거는 최근의 고민이고요. 요즘에는 제가 해야 하는 공부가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계획 세우고 하느라고 일도 하면서 그리고 또 개강도 했잖아요, 마침. 그래서 개강해서 학교도 다니고 졸업 준비해도 해야 되고 그런 것 때문에 아주 아주 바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게 몸적으로 바쁜 것보다 정신적으로, 심리적으로 바쁜 게 더 큰 것 같아요. 뭔가 수공이나 이런 거 다 여기에다가 이거는 하고 있어서 이것도 이제 스크랩 할 거예요. 다음 다꾸할 때 제가 보여드리도록 해볼게요. 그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번에는 제가 꼭 다꾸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